진에어는 지난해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하면서 주가가 상승 기류를 타고 있습니다. 진에어는 지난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이천십팔 년 이후 오 년 만에 흑자를 기록했고 최대 실적을 거뒀습니다. 진에어 주가는 십팔 일 전일보다 칠백칠십 원 오른 만 삼천오백오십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장중엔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백칠만여 주로 전일보다 사 점 육 배가량 증가했습니다. 진에어는 효율적인 항공편 공급 조절을 통해 수요 회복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면서 여객 실적을 끌어올렸습니다. 지난해 진에어 탑승객 수는 구백팔십삼만여 명으로 역대 최대로 이천십구 년보다 많습니다. 진에어는 최대 성수기로 꼽히는 일월과 이월의 국제선 운임이 지난달보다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가 하락이 본격화되면서 올해 일, 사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진에어의 십팔 일 주가는 작년 연초에 만 육천 원에 비해 십오 점 삼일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구 점 육삼 퍼센트 오른 데 비하면 코스피 상승폭과는 반대로 역주행해 왔습니다. 진에어는 외국인의 비중을 낮췄다 늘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십팔 일 외국인의 비중은 삼 점 일오 퍼센트로 작년 연초보다 영 점 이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십이월 초에 비해서는 영 점 육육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진에어의 최대 주주는 대한항공으로 지분 오십사 점 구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의 최대 주주는 한진칼로 지분 이십육 점 영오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진에어는 소액주주 비중이 삼십사 퍼센트에 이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